잠깐 시간을 내주게 흑마법사여. 암흑의 수학 의회에 자네의 도움이 필요하네. 어서 말하게. 그 달라란의 마법의 뒤안길에 있는 의지의 투기장에서 만나세. 내 차원문을 통해 바로 갈 수 있어. 기다리고 있겠네. 뭔가 지옥불의 여섯 번째가 왔으니 시작하지. 젤리프락스가 의식을 이끌 것이네. 의식은 충분히 연구했겠지, 놈?
그럼요, 당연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다 알고 있다고요. 아크리스 노르메노스. 다들 이 차원문에 정신을 집중하세요. 이 의식에는 강한 집중력이 필요하거든요. 놀라운 힘이네요. 흑마법사님. 의식 시작! 키레스트 아락 히르소그 노루시
단단히 준비하게. 우린 누구보다 깊이 황천으로 내려가고 있으니까 뭐가 나올지 아무도 모르네.
갈로르 탈레시다발
정신을 집중하게. 반대편에서 강력한 힘이 느껴지네.
저로아리크바르 음, 텔로시?
젤리프락스!
음, 혹시 텔로스였나? 아, 매번 헷갈린다니까요.
안 돼! 차원문이!
누가 감히 나를 부르느냐?
바로 이 몸, 젤리프락스 워블 복스다. 날 섬겨라, 악마야.
보이지도 않는 놈 주제! 어리석은 필멸자 같으니 이 자가노스의 주인이 될 수 있다고 믿었더냐? 네 놈이 나를 섬기게 될 거다.
음, 그래. 새로운 피가 깨어났군. 자네는 지옥군주의 공격을 견뎌냈지만 에, 나머지는 운이 좋지 못했네. 우린 이름 모를 군단의 세계에서 자가노스의 포로가 된 것 같네. 어떤 공포가 기다리고 있을지 두렵군. 개인적으로 그런 고통은 겪지 않았으면 하지만, 음, 고통이 집중할 수 없어. 서두르게. 간수가 다시 우리에게 관심을 돌리기 전에 자네가 잠시 조종할 수 있을 거야.